안녕하세요. 저희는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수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젊은 청년들이 모여 만든 법인이며 정직하고 투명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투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쉽게 접하지 못하는 토지와 공장 창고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근린시설 경매 물건입니다. 옥정동 에듀서밋 단지 내 상가이며 옥빛 초중고 인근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 상가입니다. 코너 상가는 아니며 전용 십 평 아파트 상가입니다. 인근 초중고가 다 있어 아파트 선호도는 높은 편이며 주차장 또한 이용하기 편해 보였습니다. 학교와 접해 있다 보니 업종이 모두 학생을 타겟으로 한 업종이었으며 현재 최저가 금액 수준에 낙찰받는 경우 수익을 내기 충분해 보였습니다. 현재 임차인은 삼천에 백육십만 원으로 임차 중으로 나와 있으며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낙찰 시 대출 없이 수익률 팔 점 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대출 시 사 점 오 퍼센트 기준 수익률 삼십 퍼센트입니다. 꼭 현장 방문하신 뒤 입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정 가격은 오억 천백만 원이고 최저 입찰 가격은 이억 오천삼십구만 원입니다. 낙찰받으신 후 임대나 매매 또는 개발이 걱정되신다면 꼭 저희 수부동산 중개법인에 문의를 주시기를 추천드리며 최대한 원하시는 결과에 성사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외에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전화를 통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돈을 벌려면 뭐라도 해야 합니다. 실패하지 않는 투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토지 컨설팅 및 개발 또한 상담이 가능하며 공장 신축, 설계, 매매, 임대, 태양광 설치 등의 value up, 토지와 관련된 모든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부동산 중개법인은 토목과 출신의 대표 중개사와 부동산 경매 채권 엔피엘 등 다양한 경력을 자랑하는 중개사들이 모여 만든 중개법인입니다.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토지, 공장, 창고 중개 및 제휴업체와 토지개발 컨설팅 및 시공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관련 문의는 유선전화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